둘 다 팔십! 둘 다 팔십!
바로 앞에. 형 왼쪽 왼쪽 왼쪽. 무조건 왼쪽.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왼쪽이라 해가지고 어.
어?
오케이, 버니 무죄 인정.
정말 뒤질래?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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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아이오님들. 아, 네, 여러분들 새로운 팀 스발롬에 들어갔습니다, 님들. 하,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또 이렇게 됐네. 그러면 덴모님이랑 레이즈 또 갈리지 않나? 덴모랑은 이제 약간 그 대결 구도로 가야죠, 님들. 다음에 만약에 이제 스발전에 참가하게 되면은 덴모랑 약간 대결 구도 하면 좀 재밌긴 하겠다. I'm the best Raze in the world.
This is fucking Korean race.
어. 덴모야, 나 이미 시작했는데? 야, 덴모야, 너도 한 판 하고 있어. 다음 판에 하자. 덴모님.
아, 예. 예, 말씀하세요.
덴모님 혹시 전적판에 저 사십삼 킬 한 거 혹시 대리 받으셨나요? 혹시 저 판만?
말씀이 지나치시네.
뭐 대체 어떤 일이 있으셨길래 이게 저런 전적이 가능하죠?
아, 말하는 거 보고 <laughs> 전적을 들어갔는데 와,
짜잔. 갑시다!
Let's go. 예.
어? 역시. 가보자, 덴모야.
맞아, 근데 진짜 캐리할 거라는 그 생각이 지금 너무 가득 차 있거든? 근데 이 자신감 누가 좀 말려야 될 것 같은데?
덴모야, 채팅창에서 사람들이 안 웃어?
웃네 좀? 오! 야! 야!
어지럽네.
야, 이거 A 또 스택이다.
됐다. 스펙도 보고 스펙도 보고. 사이즈 두.
야, nice.
뭐
아, 야, 이거 미드, 아, 이거 미드 하나.
제트, 제트필, 제트필.
아, 이거 내가 너무 안일했다. 미드에 마샬 뺏겼어. 야, 이거 복도.
제트필, 딱필이야.
딱 필이래, 그거. 필이래. 어.
아이고.
피, 필이래.
이거 제트 삼십오, 제트
어.
끝.
삼십오.
Mid, last mid. Nice.
오케이.
Nice!
오. 바로 갑니다.
박스 쪽.
몸, 몸, 몸.
아, 씨, 필! 제트필, 제트필. 중문. 그렇지. 둘. 야, 다리, 다리, 다리.
Last 피, last, last 개피?
나이스 덴모.
야, 나이스.
야, 이게 덴모가 진짜 low Q 때문에 집같이 못하는 거였나?
어, 맞아. 난 저기에서 있을 수 있을 인재가 아니야.
방금 그 억울함이 아주 그 맛깔나게 표현했어, 억울함을. A 한 번 더 가든가. 내가 오퍼 하나 따줄게. 난 몸으로 해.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다운.
Nice!
얘 바로 앞에 조심, 여기. 뭔지 알지?
후방설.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사이트는 클.
아, 삥 십오 초. 살아봐.
이 층 복도 하나?
하늘로만 봐봐.
복도 하나?
지었어, 지었어. 피 오십.
뺑. Nice. 야 근데 이번 판 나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게임이.
형 듀오가 누군데 지금 말해봐. 아 장난칠 생각하지 말고 빨리 말해줘. 나 요즘 살짝 이런 거 고파.
당...
칭찬이 좀 고파.
근데 진짜 된모가 내가 봤을 때 세계 최고야. 세계 최고 불멸이.
뭐라 그랬냐?
야, 세 명 반피, 세 명 반피.
더블 도어 둘, 더블 더블 도어 둘. 하나 더, 하나 더. 더블 도어.
더블 더.
더블 하나 더.
시티 하나, 시티 하나.
어, 야, 여기 밑에.
아, 야, 제트팔, 야, 둘 다 팔십! 둘 다 팔십!
바로 앞에. 형 왼쪽 왼쪽 왼쪽. 무조건 왼쪽.
아니
어?
어? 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왼쪽이라 해가지고 어.
오케이, 버니 무죄 인정.
된모야 뒤질래? 이거 뭐 어떻게 A 러시 한 번 더 가?
어, 그래도 되고.
하나는 됐고.
머리.
One enemy remaining.
와요. Good? 된모 뭐야?
우와.
아니 된모가 진짜 불멸 일에서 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우리 같지만
근데 형 그거 알지? 지금 보니까 형이랑 내가 지금 좀 잘해야 돼.
음.
그 뭔지 알지?
그치 그치. 근데 나는 별로 잘하고 싶은 마음이 좀 떨어져, 떨어지긴 했어. 이게 나까지 잘해버리면 상대방, 상대방한테 민폐거든? 던질게요 mid.
형 팀 생각은 안 하는 거지?
우리 바이퍼랑 소바는 지금 팀 생각 안 하는 거잖아, 맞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 형들 장난 장난 장난.
아, 야, 상처다.
어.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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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넷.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미, 야 바이퍼 팔십오 박았어?
Spike planted.
정말 그거 팔십오 그렇지. 그렇지. 머리, 그건 머리. 제트는 머리.
챔버 mid, 챔버 mid.
필, nice 폭. 컷.
One enemy remaining.
챔버 mid, mid, mid.
엘보야.
와, 김대모!
요!
야 된모가 진짜 야, 야 그거 내가 봤을 때 그 라이엇분한테 말해가지고 그 tier 좀 올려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니까. 아, 나 진짜.
그건 아니지 된모야. 욕 먹겠다 욕 먹겠다. <laughs> 오케이 욕 먹겠다. 오케이
형 이거 째줘, 째줘, 째줘.
오케이. 야 오른쪽만 짤게 된모야.
뭐 하늘 형 부셔봐. 부셔, 부셔줘, 부셔줘.
오른쪽만.
기다려.
다운 다운. 오른쪽 째는 중. 된모야.
이거 근데 mid가 너무 무섭지 않아?
사이.
Last 구십사? 구십사 넣었어요?
사이트 들어갔어. 여기, 여기.
우와!
이.
깔끔. 이거 내가 평소에 있잖아.
했어? 뭐야?
아, 뺀다 그냥. 몰라.
아니 내가
어, 왜, 왜?
내가 평소에 말이야 이게
어.
Last droning. 복도 이러면 이 층.
평소에 말이야.
아, 아 이게 이게, 이게 팀보가 씨발 왜 자꾸 버그 걸리냐?
아, 기다려봐. 게임 좀 하고.
Nice.
Nice.
아 이게 된뭐야. 이게 내가 신기한 게 있다 살면서. 평소에 내 친구들한테도 내가 욕을 한 번 안 하거든? 욕을 그냥 잘 안 해 사람한테. 근데 뭔가 너랑 같이 게임을 하면은 신기해 되게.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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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은 그런 너가 듣기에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뇌 필터링에서 한 번 이렇게 욕이 싹 지나가.
그래서 안에
그러면 이제 한 번 입으로 팍팍 뱉으렸다가 한 번 참았다가 아 맞다.
에드론, 에드론.
된모 좋아.
잡았어?
아무리 봐도 A인데.
음.
에이, 개 많아. 들어왔어, 제트. 들어왔다, 제트.
뭐야? 저기 궁을 왜 쓴 거야?
제트 개피? 어지러운데.
얘 어디야?
Last 개피래? 천천히 해.
힐 줄게, heal 줄게. 삐간.
여기 메인 쪽이었어. 얘 이 층 올 것 같거든?
어?
나.
Nice.
Nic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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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지지. 음.
이거 승리시 오억 걸어주신 분이 안 오시는데?
아 너한테 오억 걸어주신 분이 안 온다고? 야 잘됐다 야. 먹티 나온 거야 그거. 얘 뭐야? 얘 뭐야? 마티 마티 마티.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이게 막판이었습니다.
댕모님 위로하는 김에 버니님에게.
아이고 사장님 오만 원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
잘못 가신. 이쪽인데? 여기에요.
내 뭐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뭔데?
전판이 막판이었어. 아이 나빴다뇨 님들. 기승전결이 완벽했지 그냥. 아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가볼게요.